성을 부르며 이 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은혜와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 아침 저희들을 주님 전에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묵상하며 오늘도 주님 앞에 은혜 가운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음.
지난 하루 동안 하나님 앞에 거룩하게 주일을 보내게 하시고 창립 십이 주년의 기쁨을 하나님과 함께 예배로 누리게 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특별히 일곱 분의 임직자들을 세워 하나님의 교회를 위하여 주님의 몸된 교회 지체로 성도들을 섬기며 또 이웃을 돌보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수고할 종들을 또 세우게 하는 기쁨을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저희 제일장로교회를 통하여 어스틴에 주가는 많은 심령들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시는 줄을 믿사오니 이를 감당할 때에 주의 종들이 피곤치 않도록 성령과 지혜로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시고 항상 가정과 산업 위에 큰 은총으로 채워주시옵소서. 날마다 기도할 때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셔서 그 뜻을 따라 순행할 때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는 종들이 되게 하시고 세상의 소리가 아니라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또 하나님 말씀도 싸우니 은혜로 함께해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오십 장, 창세기 오늘 마지막 장 오십 장을 함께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요셉이 그의 아버지 얼굴에 굽으려 울며 입맞추고
그 수종들은 의원에게 명하여 아버지의 몸을 향으로 처리하게 하매 의원이 이스라엘에게 그대로 하되
사십 일이 걸렸으니 향으로 처리하는 데는 이 날수가 걸림이며 애굽 사람들은 칠십 일 동안 그를 위하여 곡하였더라.
곡하는 기간이 지나매 요셉이 바로의 궁에 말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입었으면 원하건대 바로의 귀에 아뢰기를
우리 아버지가 나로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내가 죽거든 가나안 땅에 내가 파놓은 묘실에 나를 장사하라 하였나니 나로 올라가서 아버지를 장사하게 하소서. 내가 다시 오리이다 하라 하였더니
바로가 이르되 그가 네게 시킨 맹세대로 올라가서 네 아버지를 장사하라.
요셉이 자기 아버지를 장사하러 올라가니 바로의 모든 신하와 바로궁의 원로들과 애굽 땅의 모든 원로와
요셉의 온 집과 그의 형제들과 그의 아버지의 집이 그와 함께 올라가고 그들의 어린아이들과 양떼와 소떼만 고센 땅에 남겼으며
병거와 기병이 요셉을 따라 올라가니 그 떼가 심히 컸더라.
그들이 요단강 건너편 아닷 타작마당에 이르러 거기서 크게 울고 애통하며 요셉이 아버지를 위하여 칠 일 동안 애곡하였더니
그 땅 거민 가나안 사람들이 아닷 마당의 애통을 보고 이르되 이는 애굽 사람의 큰 애통이라 하였으므로 그 땅 이름을 아벨 미스라임이라 하였으니 곧 요단강 건너편이더라.
야곱의 아들들이 아버지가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그를 위해 따라 행하여
그를 가나안 땅으로 메어다가 마므레 앞 막벨라 밭 굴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헷 족속 에브론에서 밭과 함께 사서 매장지를 삼은 곳이더라.
요셉이 아버지를 장사한 후에 자기 형제와 호상꾼과 함께 애굽으로 돌아왔더라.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요셉에게 말을 전하여 이르되 당신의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에 울었더라.
그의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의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요셉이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함께 애굽에 거주하며 백십 세를 살며
에브라임의 자손 삼 대를 보았으며 므낫세 아들 마길의 아들들도 요셉의 슬하에서 양육되었더라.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요셉이 백십 세에 죽으매 그들이
그들이 그 몸에 향재료를 넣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아멘. 말씀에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어, 이제 야곱이 이, 이 죽게 되어서 어, 장례를 하게 되었다 하는 얘기입니다. 창세기는 어, 오십 장이 마지막 장인데, 마지막 장의 맨 마지막은 요셉이 백십 세에 죽고 어, 입관했다 하는 것으로 끝납니다. 어, 굉장한 어, 파란만장하고 또 매우 성공적인 결말을 가졌던 어, 요셉도 어, 백십 세의 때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데, 먼저 아버지인 야곱을 예, 이제 장사를 하는 대목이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 보면은 이 장례 행렬이 엄청납니다. 그러니까 뭐 왕의 에, 장례 다음으로 뭐 총리의 장례니까, 총리 집안의 아버지니까 아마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삼 대 하나님이 에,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처럼 너로 인해서 많은 민족이 복을 받게 될 거고 많은 백성들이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눈으로 볼 수 있게 해주겠다고 한 것이 먼저 이 요셉 때 이루어집니다. 아, 이 요셉이 예, 누구의 아들이냐 하면은 야곱의 아들이잖아요. 그런데 어, 요셉의 장례식도 성대했을 걸로 생각합니다. 창세기 오십 장 이후에는 기록하고 있지 않으니까. 그러나 어, 요셉의 아버지인 야곱의 장례는 굉장한 그 장례였던 걸로 봅니다. 여기 보면 어, 아벨 미스라임이다. 미스라임이 이제 애굽이라는 말인데, 어, 이 애굽 사람의 큰 애통이다. 어, 이 요셉이 총리로 재임하는 동안에 자기 아버지의 장례식이 나니까 이 사람들이 이 요셉의 이 장례에 이제 문상으로 오고 함께 가는데, 애굽에서부터 가나안까지 굉장히 긴 거리입니다. 며칠이 걸리는 거리인데, 거기에 여기 보면 애굽의 모든 원로들과 모든, 예, 그 관리들과 이 사람들이, 예, 이 요셉을 다 문상하러 갔다. 그런데 그 길이 여기 아주 큰 물이기 때문에 아마 수 킬로에 이르렀지 않았을까. 많은 사람들이 뭐 고센 땅에는 아이들만 이렇게 양들만 남겨놓고 다 따라갔다고 할 정도면은 아마 왕의 장례 이상으로 굉장한 행렬이 됐을 걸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사람들이 볼 때 난생 처음 보는 당시 최고 강대국이었던 애굽의 총리와, 총리라는 것은 왕 다음으로 모든 나라의 행정 전반, 전반을 총괄하는 사람이니까 그 권세가 대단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본래 함족도 아니잖아요. 원래 애굽 사람도 아니, 아니고 어, 가나안 있는 셈족입니다. 그런데 이 셈족의 이 사람이 함족으로 돼 있는 이 나라에 와서 총리가 되고 어, 그 결과로 어, 이렇게 장례가 났을 때 많은 행렬이 따라가게 되는데, 야곱은 뭘 잘했느냐면은 항상 자기가 연약하고 늘 형의 장자권을 빼앗았다고 하는 이, 이 마음의 이 미안함 때문에 항상 쫓겨다니면서 사는 삶을 살아요. 이 사람은 또 삼촌 집에 가서 그 십몇 년 동안 이십 년 가까이 차별받으면서, 어, 이렇게 멸시받으면서 일을 하는데도 제대로 한번 말을 못하는 게 형으로부터 도망왔기 때문에 이 도망자의 이 원죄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꾹꾹 참고 지낼 수밖에 없는데, 그런 뭐 자기의 선택으로 그랬던지 아니면 운명적으로 그랬던지 상황이 그랬던지 자기는 늘 남을 속이는 사람이고 떳떳하지 못하고 또 정당하지 못했다고 하는 이런 마음 때문에 항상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그런 믿음으로 더욱 매달리는 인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의 장례식은 그 역대 어느 이스라엘의 족장들보다 최고로 성대한 마감을 할 수 있게 그렇게 만드셨다는 것은 하나님께 쓰임받은 자의 마지막은 그랬을 거라는 거예요. 근데 세상에서의 장례식도 성대했겠지만 아마 야곱은 하나님 나라에 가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주님께 칭찬이 있을 걸로 생각합니다. 그의 사명은 자식들을 많이 두고 그 자식들이 큰 민족을 이루게 하는 하나님의 역사에 쓰임받게 되는데, 놀랍게도 그 자신은 속아서 결혼하게 되고 원치 않는 아내들을 맞이하게 되고 정말 사랑하는 아내는 또 길가에 가다가 애 낳다 죽게 되고 또 거기서 낳은 자식은 또 어 뭐 일찍 짐승에게 잡혀 죽였다고 그러고 수십 년간 속아서 살아야 되고, 사람이 겪을 수 있는 속임수와 고통은 다 겪었지만 하나님은 그의 눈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이 한 사람의 인생에 많은 시험과 환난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얼마나 잘 이루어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아주 상징적인 인물로 하나님이 사용하셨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 창세기는 창세기 십이 장부터 아브라함의 족보가 시작이 되지만 마감은 요셉이 마감했지만 사실상 요셉이라기보다는 야곱이 마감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의 열두 아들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고 그 중에 아주 출세한 아들 하나 때문에 그의 마지막 장례식은 그 어떤 사람들보다 아주 성대하고 또 크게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서도 영광을 받았지만 하나님 앞에서 크게 영광 받았을 것으로 우리는 추측해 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 사람들의 인정을 구하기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것이 얼마나 가치 있고 복되고 또 많은 생명들을 또 하나님의 구원에 참여할 수 있는 길로 우리가 쓰임받고 있는지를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겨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을 변함없이 보호하시고 동행하시는 이 큰 은혜가 있음을 깨닫고 오늘도 주님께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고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합니다. 교회를 위하여, 우리 성도들을 위하여, 또 주님의 말씀의 능력을 위하여 날마다 기도하며 주님 앞에 구할 때에 저희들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주의 말씀을 듣기로 원하는 자들에게 풍성한 은혜와 기회를 허락해 주시고 또 주, 주님의 말씀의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외면하며 세상을 바라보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을 들어 주님께 향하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시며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께 더욱 헌신하는 종들에게는 성령으로 은혜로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내일 미국 대통령을 선출하는 선거일이며 또 지도자를 뽑는 선거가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좋은 지도자를 세워주셔서 앞으로 또 수년간 미국과 또 세계를 이끌어가는 데 하나님의 뜻에 감동된 귀한 종이 서게 하여 주시옵시고 온 백성들이 또 한 마음이 되어져서 나라와 민족을 잘 지키고 세상의 모든 나라들을 잘 이끌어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하나님 지켜주시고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 일터에서 하나님 안전하고 피곤치 않도록 지켜주시고 가정에서 항상 감사와 찬양이 끊이지 않게 하시고 성전에서 항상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할 때 성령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